아, 그럼 그냥 영상만 찍죠. 소개 말고.
<laughs> 왜?
어차피 다 나오니까.
뭘 나와?
소개 안 해도.
어, 이거 몇 년식이냐?
뭐요, 어디요?
이거 룩 몇 년식이냐고.
어, 그건 모르겠는데.
룩 몇 년식? 모델 이름.
룩 오육사, 오육사.
오육사? 오육사.
핸들 딱 카본 쓰리티 스카토 악스 악스 엘티디 버전.
어, 쓰리티. 스카토, 카본, 쓰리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스, 야, 여기 스템도 해야지.
그 다음에 예, stem 쓰리티 악스 카본 엘티디 버전.
응.
그 다음 크랭크 크랭크 로터 쓰리디 체인도 로터 딱 높이로 맞춰주고 오십일 티.
어, 로트, 로터리. 오십일 티.
네, wheelset 엘립, 엘립스 이십 년식 완전 무하자 깔끔한 거.
좋아. 휠셋. 이공년식 L. 어, 그렇지. 야, 안장 프로.
안장 시마노 프로 스텔스.
스텔스 카본이냐?
아니요, 그냥 알루미늄.
카본에, 어, 십 호선.
티콘 오육사 순정.
이 프로 바테이프?
예, 바퀴도 안장하고 깔맞춤. 이제 다 됐죠 뭐.
이야, 이쁘다. 이뻐, 이뻐. 야, 뿌이 한번 해줘라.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던가.
구독, 좋아요.